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3일 가시인의 김영호 씨가 박수홍의 무시무시하고 따끈따끈한 그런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박수홍은 뒤를 봐주는 조폭과 친분이 있으며 이 조폭은 버닝썬과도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박수홍 씨에 관해서 캐면 캘수록 새로운 일들이 자꾸만 튀어나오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전 소속사 대표였던 친형과 법적 공방을 벌이고 있는 박수홍이 자신에 대한 사생활 의혹을 제기한 유튜버 김영호 씨를 고소해 놓은 상태가 아닙니까? 아무튼 법정에서 가려질 일이겠지만 박수홍 씨의 몸과 마음이 무척 바쁘게 된 것 같습니다. 지난 22일 김영호 씨가 자신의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박수홍처럼 20년 이상 활동한 연예인은 엄청난 뒷배경을 가지고 있다. 자, 그 뒷배경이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 이어서 김영호 씨는 박수홍을 지켜주는 형님들이 있다고 폭탄 발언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여기 나오는 형님을 모르실 정도로 순진한 그런 분은 안 계시겠죠. 하하. 아무튼 연예인의 뒤에는 조폭들이 있다는 이런 사실을 일반인들도 대충 짐작은 하고 있지만 실제로 특정 연예인에 대한 이와 같은 폭로는 흔한 일이 아닐 것입니다. 또한 폭로자와 직간접 관련자들에게도 큰 부담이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러고 보면 김영호라는 이분도 대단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자신에게 온 조폭 관련 제보 메일을 공개까지 할 때에는 무척 고민도 많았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의 말에 의하면 박수홍과 현직 조직폭력배의 친분을 제보하고 싶다는 메일이 자신에게 왔다는 것입니다. 제보자는 현직 조폭과 박수홍의 관계를 아주 가까이서 꽤 오랜 시간 봤다. 제 얘기가 세상에 나오는 순간 그 당사자들이 저를 의심하고 보복할까봐 두렵다고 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러했을 테죠. 김영호 씨는 제보자의 메일을 무시할 수가 없었다고 폭로했습니다. 그 이유는 김영호 씨 자신이 박수홍이 어떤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 알고 있는 내용이 참으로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때로는 김영호 씨 자신의 신변을 걱정하는 내용의 연락도 온다고 했습니다. 김영호 씨는 현직 조폭으로 추정되는 A씨와의 녹취록에서 자신의 신변에 관한 중요한 내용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조폭 A씨의 말에 의하면 박수홍 쪽이 직접 무등산 조직에 연락해서 유튜브에 나오는 분, 즉 김영호 씨를 말하죠. 뒤를 캐달라는 식으로 말했다는 것입니다. 또 A씨는 박수홍 측이 무등산 조직과 워낙 친하게 지내는 거로 알고 있다는 언급도 했다고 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영호 씨는 박수홍이 직접 했다는 거냐? 이거는 나도 좀 신경이 쓰이니 조치를 해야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영호 씨 자신의 신변에 관한 문제이기 때문에 녹취록까지 공개를 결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김영호 씨는 무등산 조직이 진짜 무서운 조직이다. 무등산 조직은 버닝썬 사건 때도 연관이 있다. 이 일을 하면서 너무 많은 원한을 쓰고 있다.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다. 그 원한 때문에 나중에 큰일 나겠다. 왜 이렇게 누군가한테 공격의 대상이 돼야 하나라고 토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김영호 씨는 여기에 주저하지 않고 박수홍 씨에 대한 자신의 주장을 말했습니다. 박수홍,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라. 떳떳하다면 경찰 조사에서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던 것입니다. 제보가 이어지고 신변의 위험을 무릅쓰고 제보자들의 제보 내용을 공개까지 하는 것을 보면 결국 파헤쳐져야 할 숨은 비밀이 상당히 많은 걸로 예측됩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